우리의 삶에서 짙은 어두움이 드리워질 때가 얼마나 자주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황량한 광야의 복판을 물 한 병 갖지 못한 채로 터덜터덜 걸어가고 있을 때가 수시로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누구를 의지해야 되지? 누구에게 내 형편을 얘기해서 도움을 구해야 하지? 이 길의 끝에 다다를 때까지 과연 버틸 수 있을까? 이 길은 어디까지일까? 계속 고민하며 두려워하며 불안해합니다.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조차도 이 불안과 두려움, 염려에서는 자유롭지 못한 것 같습니다. 하나님 좀 숨 좀 쉬게 해주십시오. 하나님 좀 선명하고 확실한 이 다음으로 발을 내디딜 수 있는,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붙여주십시오. 그리고 구체적인 숫자와 내용들을 보여주십시오. 그래야 이 다음으로 갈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광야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 선명하고 확실한 것들이 아닌 하나님을 주십니다. 그 하나님을 우리 인생에 붙들고 의지하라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던지십니다. 주님, 우리가 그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. 우리를 편안하고 신속하게 목적지로 가게 만들 것처럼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은 결코 하나님이 아닌 것임을 분별하게 하셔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기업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의 사랑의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알아 그 하나님을 우리의 모든 경계와 막연하고 막막하고 헛헛한 중에 찾게 하셔서 그 하나님이 펼쳐내시는 그 일하심과 성실하심 속에 우리의 삶이 이야기가 되고 있음을 믿으며 그 하나님 붙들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생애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 하나님을 광야에서 찾게 하소서. 병으로 인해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까? 경제적인 문제로, 진로의 문제로, 관계의 문제로 숨죽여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까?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며 짓누르고 있는 것들에 그 수를 아무리 세어보아도 그 숫자들이 줄기는커녕 늘어만 갑니다. 그러나 그 숫자들보다 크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사는 저희들의 생애 되도록 이 임마누엘의 기쁨과 복을 다른 무엇에 뺏기지 않는 하나님께 두 겹 세 겹으로 묶여있는 저희들의 삶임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